안녕하세요. 매일 새로운 정보를 드린 채널 보상과배상TV입니다. 다들 아실 겁니다. 우리나라는 통상적으로 이 교통사고나 손해배상 시 사망에 대한 위자료를 1억으로 책정하고 있다는 거. 근데 이게 위자료가 1억이라는 거지 총 손해배상금은 1억이라는 게 아닙니다. 제가 여러 번 설명드렸었죠. 우리가 총 손해배상금에는요, 즉 교통사고 합의금에는 이 사망에 대한 위자료 1억하고 그리고 장례비, 그리고 일 못하는 기간, 그 기간 동안의 총 일실수입 100% 그걸로 산정이 되는 거죠. 근데 일반적인 교통사고 같은 경우에는요, 사망에 대한 위자료가 1억이지만 저희가 최근 진행한 사건 두 개에 대해서 제가 알려드리면요, 음주운전으로 피해를 당한 피해자의 위자료를 저희가 두 건 다 1억 5천을 청구했었는데요. 두 건 전부 이 위자료가 1억 5천에 해당하는 금액이 판결 또는 화해 권고 결정이 되었습니다. 이는 실제로 2017년 3월부터 서울중앙지법 교통사고 산재 실무위원회에서 진행한 교통사고 위자료 산정기준 조정 논의를 통해서 음주운전이나 이 뺑소니 사고 시 위자료를 1억에서 1억 5천, 최대 2억까지 상한하는 방안을 발표를 했었고요. 다만 이 가중사유가 매우 중대한 사안 같은 경우에는 최대 2억까지도 가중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. 하지만 이게 대법원 판결이 아니었기 때문에 100% 인정되는 추세가 아니었거든요. 근데 최근 이 음주 교통사고가 불거지면서 윤창호법도 개정이 됐고 사회적 분위기가 그렇다 보니까 저희가 최근에 진행한 사건 두 건 다 1억 5천만 원 정도로 법원이 판단했기 때문에 앞으로는 이 교통사고 중에서 음주운전, 가해자가 음주운전이거나 아니면 뺑소니 사고 같은 경우에는요, 이 위자료를 1억으로 산정하지 말고 무조건 1억 5천으로 산정해야 합니다. 다들 아시죠? 이 보험사 약관상 지급 기준은요, 65세 미만 같은 경우에는 위자료가 8천만 원이고요, 65세 이상은 5천만 원이거든요. 그리고 이 보험사는요, 이 위자료에 대해서 과실을 그대로 참작하지만 법원은 위자료에 대해서는요, 과실을 그대로 참작하는 게 아니라 그 과실의 60% 정도만 참작을 합니다. 결론적으로 이 과실이 예를 들어서 30%인 사고에서요, 약관상 65세 이상인 사람이 사망했을 경우 위자료는 5,600만 원이지만 법원에서 산정하는 방식대로 한다면은 8,200만 원이 될 수 있는 겁니다. 만약 이게 음주운전 피해자라면 위자료가 1억 5천만 원이 산정이 되죠. 근데 과실이 예를 들어서 30%다. 그러면 법원에서는 그 과실의 60%만 참작하기 때문에 결국은 18%만 참작한다는 거거든요. 그래서 결국 위자료는 1억 2,300만 원이 될 수 있는 겁니다. 자, 제가 이 교통사고 사망 시 우리가 받아야 될 합의금이라든지 아니면 손해배상액 그 계산에 대해서는 위에 나오는 80회 영상에서 자세하게 설명을 드렸었고요. 안 보신 분들은 이 80회 영상을 한번 꼭 보시길 추천드립니다. 그 영상 보시면은 꼭 사망뿐만 아니더라도 제가 위자료 산정 방식, 그리고 우리가 일실수입 계산하는 방식, 그 부분에 대해서 자세히 설명을 드렸습니다. 가장 쉽게 설명을 드렸기 때문에 꼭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. 그래서 오늘은 결론은 이 음주운전 피해자나 뺑소니 운전 피해자는 보험사가 합의금을 제시한다고 해서 덜컥 합의를 하지 마시고 위자료는 1억 5천만 원 기준에서 산정을 해야 된다. 그래서 합의금이 훨씬 더 많아질 수 있다. 이 부분을 꼭 생각하시고 감안하셔서 꼭 본인이 계산을 해본 다음에, 아니면 전문가를 통해서 저희한테 물어보셔도 되고요. 그걸 통해서 계산해 본 다음에 합의를 하는 게 좋을지 소송을 하는 게 좋을지 그 실익을 꼭 계산해 보시길 바랍니다. 자, 그럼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하고요. 내일도 새로운 주제를 가지고 오겠습니다. 오늘 방송 끝까지 봐주신 구독자분들 감사드립니다.